안녕하세요, 얼간입니다. 이번에는 포격강화 블래스터 심화 가이드 스킬 트리 연구 관련 영상을 제작하였습니다. 바로 들어가 보시죠. 이번 연구를 진행하게 된 배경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포격강화 블래스터의 고질적인 문제, 무력화와 이동기 문제를 해결할 수 없을까 하는 의문에서 시작했습니다. 물론 딜량과 아이덴티티 수급의 실전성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말이죠. 단 알아두셔야 될 점은 이번 가이드는 입문자용이 아니라 특화 1800 이상 모든 스킬룬을 가지고 있는 고점 블래스터 가이드라는 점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전제 조건은 딱 두 가지였습니다. 무력화와 이동기를 챙기는 스킬 트리는 예전부터 많았었어요. 그러나 그때는 딜이나 아덴 수급 중에 하나를 타협해서 포기하고 채용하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죠. 그래서 이번 연구의 전제 조건을 두 가지로 잡았습니다. 첫 번째, 딜량이 떨어지지 않을 것. 물론 허수아비와 실전 둘 다에서요. 두 번째, 아덴 수급의 실전성이 터무니없지 않을 것. 다시 말해서 허수아비에서 모든 스킬을 적중했을 때 간신히 차는 아덴 수급은 실전성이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어느 정도 스킬 트리에서 여유가 있어야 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이 두 가지 조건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가능한 방법을 연구해봤습니다. 연구 결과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기존의 딜 고점을 보고자 하는 스킬 트리 정석은 다음과 같았을 겁니다. 여기서 제가 손댈 수 없다고 판단한 스킬은 이렇게 6개였어요. 가장 의문을 가지시는 스킬이 포탑일 텐데요. 포탑은 이것저것 실험한 결과 감수성 영역을 제외한다면 딜량과 아덴 수급을 대체할 만한 스킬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만큼 고점을 뽑기 위해서는 포탑은 뺄 수 없다고 판단했어요. 그래서 전포와 공폭 부분에 다른 스킬을 넣었습니다. 제가 채용한 스킬은 다음과 같았어요. 이렇게 채용할 수 있었던 이유는 고점에서 기존 딜 사이클에 전포를 한 번, 많아봐야 두 번밖에 사용하지 않기 때문이었어요. 그래서 공폭 전포의 딜량을 네이팜탄, 고압열탄의 딜량이 비빌 수 있었고, 아덴 수급 면에서도 공폭과 전포 한 번이 네팜 고압과 비슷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했습니다. 또 한 가지는 스킬이 빗나가서 전포를 3번 이상 사용하게 되는 경우에 실전에서 보통 포격 게이지가 수급되기 전에 주력기 쿨이 먼저 돌아오기 때문에 전포를 더 많이 사용하는 아덴 수급 안정성이 크게 의미가 있지 않다고 판단했습니다. 허수 딜량 결과부터 보시죠. 조건은 다음과 같이 실험했으며 총 5회씩 진행했습니다. 더 많은 실험을 하면 좋았겠지만 이 정도 편차는 거의 없다고 판단했습니다. 또한 아덴 수급에서도 새로 연구한 트리가 화방을 끝까지 쓰지 않아도, 네팜을 아예 사용하지 않아도 아덴 수급이 충분히 가능했었고, 포탑도 항상 여분으로 하나 가지고 있었으며 마지막에 강화탄 또한 쿨이 돌아와 있었기 때문에 실전에서 몇 개 스킬이 빗나가더라도 충분하다고 판단했습니다. 아직은 소나벨에서밖에 테스트를 하지 못했지만 충분히 실전성이 있는 트리라는 거를 간접적으로 확인했고, 특히 고압열탄의 기동 포격이 엄청난 util성을 자랑한다는 것이 굉장히 큰 장점이었습니다. 공폭에 빗나가는 리스크가 사라진 것도 굉장히 큰 장점이었고요. 고점 블래스터 분들은 꼭 한번 고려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군단장 실전 영상은 다음 영상에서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은 특화 1800 이상의 고점 블래스터가 딜량과 실전 아덴 수급을 해치지 않는 선에서 무력화와 이동기까지 챙길 수는 없을까라는 의문에서 시작됐고, 그 두 가지를 챙길 수 있다는 연구 결과를 얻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시도해보시고 많은 후기를 서로서로 공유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